Are you ready? 뭐 해볼래? No, no, no. 아, 여기네.
와.
아, 집중해라, 여기.
출퇴근을 몇 년을 했었는데 이제 이 길로 출퇴근할 일이 없네.
그러고서 나 미용실 데려다 주는 거지.
그러니까 지금.
<laughs> 오늘 내일 나 부산 간다고 보고 싶어서 울지 말고 있어, 알겠지?
그래, 알았어.
염색 중입니다. 이 차로 두피까지 발랐고 눈썹도 발랐고. 선생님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.
네, 왜요? 유, 뭐 유튜브 하세요?
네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 염색한 거 어때요, 여러분? 너무 너무 오랜만에 염색해서 약간 낯설어. 전 이제 택시 타고 시외버스 터미널 가보겠습니다. 부산 가요. 안녕하세요. 제가 부산을 굉장히 오랜만에 오거든요. 근데 되게 세련되게 바뀌었어요. 여기 터미널도 원래 안 이랬는데 아무튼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
方向的列车马上就要进站了。まもなく伊達港。
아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다섯 시간 만에. 배고파. 난데요. 자기야. 우리 둘 다 카메라 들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겨?
그 전에 왔을 때는 본 것 같은데.
아, 그러면 일 년 만인갑다.
어, 그때 막 부산 에어비앤비 빌렸을 때.
맞아. 어, 야, 얼굴에 화장이 아예 없는데? 아니, 원주래. 부산 온 김에?
어, 부산입니다.
<laughs> 밥 먹으러 가는 중. 야, 은진아, 잘 찾았다, 여기. 대박이다. 아, 미친.
줘야 됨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엥?
저희는 배 터지게 곱창 먹고
어, 잠깐만 다시. 아, 얼굴 좀 가리고 싶어.
곱창 전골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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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존마탱이었어요. 그래서 그거 먹고 어, 친구 집에서 요아정 시켜 먹을까 합니다.
부끄러워요. 전 유튜버가 아닌데 <laughs> 견제해야 되나요?
굴하지 않지 나는.
잘 나왔으면 좋겠다.
<laughs> 꿀잼. 와우, 처음 먹어보는 요아정. 양 많다 그래도.
얘는 근데 요거트 월드예요.
요아정은 아니고 요거트 월드래. <laughs>
요거트 월드.
아, 맞네.
쪼개야. 음, 아 근데 내가 뒤에 그
친해졌다고?
쓰레기.
제가 준비는 다 했는데 고데기를 안 챙겨온 거예요, 집에서. 머리가 약간 이 지경이야. <laughs> 이 밑에는 아직 파마기가 있어서 약간 이렇거든요. 그래서 고데기로 펴줘야 되는데.
마음에 안 들어.
잘 쉬다 갑니다. <laughs> 아, 왜 안 받아? 아니, 방금 문자 온 거 아니에요?
응, 방금.
바로 씻으러 갔나? 미쳤다. 야미. 아, 뜨거. 어, 맛있어.
아, 나도.
슈가 하나 맞으시죠?
네네. 아,
너무 오랜만이고 너무 예뻐.
정도로 나진 않았거든?
맞아.
이마에?
어. 아, 여기네?
안 했네. 어, 아직 오픈 안 했네.
아, 없어요? 에이씨. 오빠 방 너무 좋은데? 아니, 여기를 영재 오빠가 예매를 해줬어. 예약을 해줬어요. 미친 거 아니야? 진짜 미쳤다. 눈치챘어?
응. 티 좀 뿌렸지.
랄라랄라랄라.
와, 진짜 대박이다. 오케이, 바리. 어떻게 고기 두께 괜찮아요?
아, 좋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, 훌륭합니다. Very good. Thank you. 아, 미친 거 아니야?
우와.
짠할까? 아, 미친 거 아니야? 너무 예쁘다. 그 고깃집 바로 위에 제 에어비앤비가 있어서 일찍부터 만났던 오빠랑 에어비앤비에서 조금 쉬다가 다른 친구들 일 마치고 온다 그래서 대충 준비하고 또 나가보려고 합니다. 하, 오늘
아, 그냥.
한 잔에. 아, 소주가 없다.
아, 여기 나가는 거 같아가지고 지금 노래 끝나고 있고요.
찍고 있는 거예요?
나가려고.
여보, 일로 와. 이쁜 척해. 기 넘기고.
나 유튜브 데뷔했다.
아니, 일로 보자. 우리는 소주 몇 병 마셨지?
여섯 병, 여섯.
<laughs> 넷이서 여섯 병 마시고 이 차 갑니다. 어디로? Are you ready? <laughs> Are you ready? 익숙하잖아. 내 얼굴 빨간 거. 응. 어. 아니 우리 아니 오빠야.
야, 야 뭐야?
아니 여 여보세들.
야, 뭔데 이거? 왜 이거만
우리 그거 해볼래? 알고리즘 오픈하기.
알고리즘 오픈?
어, 알고리즘 오픈하기 해볼래?
아, 나 안 되는데. 나 이제 유부남이라가지고.
유뿌 다들 인스타 켜.
어.
아 근데 나는 염색 안 한 게 나은 것 같아.
아, 니거 형.
아니, 언니 웜 톤이라서.
아니 근데 원래 아시안은 웜 톤 아니야?
아시안?
아시안.
에이시아님.
아니, 나 어때요? 나 오랜만에 이런 색으로 했는데.
오오.
아 근데 너는 염색한 게 나은 것 같아.
오오오.
아니 원래 그때 우리 한창 같이 놀 때도 너 원래 탈색했었잖아.
아, 진짜? 응.
응. 난 염색한 게 나은 것 같아.
왜?
예뻐.
뭐, 뭐 지금 결혼할 때.
아, 얘 진짜 장난 아니구나.
나 이거 오늘 밀었어.
와.
아 집중해라 여기.
오빠 앞으로 혼나.
왜? 잠시만.
아니 형빈 가야지.
아, 그러니까 캥비 가기 전에 열한 시쯤에 어 닭국수 먹자 이거.
아니, 난 아홉 시에 가야 된다니까.
아홉 시에 가야지.
요. 아이씨, 늙다리.
오빠, 집 가 있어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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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늑다리. Everybody say hi.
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야, 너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?
나 살 많이 빠졌어. 결혼할 때. 어, 이거 뭐야?
쟤, 이거 내가 쓰는
카메라 뭐야? 호주캠이야? 아니 아니 캐, 캐나다 캠이야?
대답 들을 거야 말 거야?
어, 들을 거야. 나 원래 말 잘 끊는 거 알지? <laughs>
<laughs> 내가 쓰는 편집 프로그램이랑 연동되는 어.
아, 이걸로 바로 찍는 거야? 아주 인플루언서 같아.
내 유일한 고등학교 친구예요.
네, 유일한 고등학교 친구예요.
야, 근데 아, 진짜? 친구가 수제비 기다리는 동안 꽈배기 존맛탱집 있다 해서 가는 길입니다. 너 적어도 돼?
응. 저어 먹어야 돼.
와, 미쳤다.
까먹었어.
나 술이 점점 못 먹었어. 응? 술이 너무 너무 술통이야. 지금 온 얼굴에 블러셔 있는 거 같아.
거기서 힘든 건 뭐야? 뭐 어떨 때가 제일 힘들어? 친구들은 다 괜찮아?
괜찮은데 가끔
마음이 안 맞기도 하고.
많이 안 맞고 약간 좀 사무치게 외로울 때가 한 번씩 있어.
어떤 게 만들어, 그러면? 어떤 것 때문에 생각하기
뭔가 어떤 뭔가 때문에 막 그런 건 아니고 근데 그냥 뭐 이제 갑, 갑자기 뭐 그냥 잘 유튜브 보고 있다가
응. 자기 생각이 들 때가 있어.
음 그러면 막 갑자기 막 눈물이 나.
응.
어떡하고 그러니까 가족 가족이 너무 커 없다는 게.
아, 외로움. 맞아. 그래서 외로움 진짜 말 못해. 말로 표현 못해.
음.
가족이랑 떨어져 사는 것도 진짜 말로 표현 못해. 우리는 코요 로스팅이라는 데를 갈 거예요. <laughs> 코요 로스팅.
아, 진짜 예쁘다. 거기 카페는 뭣도 없어. 티라미수 하나 먹고 싶은데. 이게 손으로 하나하나 쓴 게 너무 귀여워요.
영상이야, 근데.
아, 그래? 이미 찍고 있는 거야?
어, 이미 찍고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카페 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, 넌 뭐 핑크에이드?
난
그게 자몽에이드 같은 거야?
어.
어, 그거 하나랑 티라미수 하나 먹었어요.
완전 떠들다. 아니, 얼음.
아, 얼음 두부가 아니고 두부로 만들었다서 셔벗을 어떻게 두부로 만들지?
뭐라 들었어?
그
재밌다. 개그 늘었다.
괜찮지? <laughs> 나쁘지 않지?
아, 나 이렇게 받아칠 수 있는 사람 진짜 얼마만이냐.
아, 티라미수도 맛있겠다.
좋다.
어, 그래?
어, 야, 너 반쪽해봐. 오. 와, 서버로.
미친.
크리스피? 뭐라 해?
뭐가, 뭐가 크리스피야?
이거.
Crunchy.
크런치.
Crunchy. 왜 만났대? 죄송합니다. 밥 먹고 친구 일하는 데 왔어요. 네 시 오십 분 버스여서 시간이 남아갖고.
어, 네, 나 일할게. 아니, 신발량 말고 그 키부터 재라.
아, 신발 양말 벗으라고?
체중 측정이 완료되었습니다.
말을 안 듣네?
<laughs> 나 지금 내 몸무게, 나 몸무게, 나 몸무게 왜 저래? 아니, 그래. 근데 많이 먹었잖아. 많이 먹었으니까.
계속 찍고 있는 거.
오케이. 어, 나 왜 키가 줄었냐? 나 원래 칠십일 나왔는데 칠십 나오는데?
좋은 거 아니야?
맞지?
그래도 잘 쟀어.
체중을 측정합니다. 손잡이를 잡고 움직이지 마세요.
잡아, 지금?
잡아, 잡아. 어. 아, 근데 이렇게 딱 봤을 때 이 백 넘어가면 사실 괜찮은데 이게 완벽하게 I자 모양 딱 나오는 거면 진짜 좋은 거거든?
응. 아, 그래?
어.
맞아. 근데 내가 상체 운동을 거의 안 해.
그러니까. 그래도
어, 그리고 나 팔십 점이네.
팔십 점 만점이야.
친구 결혼식 때 제가 밴쿠버에 있어서 못 갔거든요. 안녕하세요. 그래서 그 인출, 돈 좀 인출해서 주려고 합니다. 얼마 줘야 되지? 이십, 이십만 원 하면 되겠죠? 봉투가 히히히.
아까?
엄마처럼 챙겨주지 마요. 나이 든 것 같아요.
나 원래 누구 안 챙긴다.
하, 또 열심히 살아야지. 맞지?
그래, 열심히 살아야지.
열심히 살다가 또 만나자.
알겠어.
이 년 뒤에 너는 뭐 쇼핑몰 사장님 될 거야?
아니?
그러면.
몰라, 난 일단 엠디 쪽에서 한번 알아.
그래. 너는 엠디가 될 거고 나는 회사를 열심히 다니고 있어.
디자이너면 좋겠네.
아, 그래.
디자이너는 좀? 나도 그럼 대학교 다시 가야 돼.